수가 있는 것일까요? 다시 해보자. 자, 일단 우리가 이제 이건 가주어, that절, 진주어라고 봐도 됩니다. 어떻게 that절일 수 있죠? 자, 우리가 이렇게 긍정적일 수 있습니까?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그렇게 긍정적일 수 있나요? 자, 근데 어떤 사람들이야? 우리가 호의를 베푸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긍정적일 수 있을까요? 음, 호의를 받은 게 아니고 호의를 베푼 거야. 자, 여기 잠깐 보세요. 자, 요 문장 잠깐 보세요. 자, 원래 이제 요 문장이 여기 조심해야 돼. 자, 이 사람들을 설명하는 말이 요거잖아. 근데 우리가 이제 호의를 베풀다, do, 그 다음에 어, me favors에서 나에게 호의를 베, 뭐, 호의를 베풀다 이런 뜻인데 이게 do favors가 호의를 베풀다라 해석하라 그랬잖아. 그러면은 원래는 이 for whom이 어디 와야 돼? 여기 뒤에 와야 되는 거 알죠? 이렇게. 그러니까 아, 요게 아니고 원래는 이제 뭐 people이겠지, 여기다가 이렇게. 그치? 근데 이제 요 말과 요 말이 겹치니까 이걸 뭐로 쓴 거야? 사람이니까 who, whom으로 쓴 거야. 왜냐하면 목, 이 for라는 것은 원래 뭡니까? 전치사지. 그러면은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이 오는 거야. 그치? 그래서 뭐로 쓴 거야? whom으로 쓴 거야. 근데 얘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앞으로 이렇게 돌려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그래서 동반 이동을 한 겁니다. 여기까지는 됐죠. 그런데 자, 여기 봐봐. 전치사랑 같이 동반 이동할 때는 for whom이 되지만 전치사를 그냥 뒤에다가 그대로 두잖아. 이렇게? 어? 이렇게 둬도 되거든요. 근데 이 차이가 있지. 이렇게 두면 얘를 그대로 두면 who라고 써도 상관 없어요.
없어요.
또 that이라고 써도 상관 없어요. 어, 그러니까 뭐 전치사가 나올 때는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이 와야 되기 때문에 whom만 쓰지만 얘가 whom을, for를 뒤에다 두고 앞으로 이렇게 어, 관계대명사를 쓸 때는 whom 대신에 who라고 써도 상관이 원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자, 이렇게 써도 돼. 요거 같이 알아둬야 돼. 전치사 뒤에다 쓸 때. 음. <clears throat> 자, 우리가 호의를 베푸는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긍정적으로 느낄 수 있나요? 자, 그것은 뭐 때문이냐 하면 psychologists refer to cognitive 어, dissonance라고 그랬어. 자, 심리학자가 언급하는 것이기 때문이래. 자, 이게 뭐냐면 인지부조화야. 좀 말이 어렵죠? 인지부조화로서 언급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인지부조화가 무슨 뜻이야? Cognitive dissonance, 인지부조화.
인식 하는 거?
인지 부조화가 한마디로 뭐냐? 우리 그런 거 잘하잖아. 마음과 몸이 달, 뭐, 마음, 어, 마음은 이런데, 그치? 몸이 안 따라주네? 뭐 이런 거 있잖아.
시험 기간이네.
어, 인지 부조화. 그게, 그게 인지 부조화야. 왜 그런 거 있잖아. 또 왜, 우리 남녀 관계에서 그런 거 많잖아. 어, 내가 얘를 막 싫어. 얘 성, 성격이 되게 안 좋아. 근데 뭐야? 성격이 시- 되게 안 좋아. 그럼 얘를 싫어해야 되잖아. 근데 좋아. 어떻게? <laughs> 뭐 이런 거 있지, 왜? 나쁜 남자야. 나쁜 남자인데 막 좋은 애? 그게 뭐야? 인지 부조화야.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거야. 그러니까 어, 뭐, 뭐 끌리는 거야. 몸이 막. 그치? 근데 생각은 뭐야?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나쁜 놈인데 끌려가면 안 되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게 뭐라고요? 인지 부조화다. 인지 그리고 여기 잠깐 보세요. 또 우리 이게 이게 refer to A as B잖아. 그리고 요걸 원래는 A를 B로서 언급하다, 어, 여기다 말하다 다 되거든요.
여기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능동태 때 이런 구조로 쓰는데 또는 이 A라는 게 지금 없지. 여기 봐봐. refer to 다음에 바로 뭐가 붙어 있니? as가 붙어 있지. 어떻게 된 거야? 이 A 어디 갔어? 이 명사 어디 갔어?
생략 뒤로
자, 여기 있습니다.
앞으로.
이거야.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 what은 대명 요 A라는 명사 대신 쓴 거지. 그치? 그리고 선행사가 지금 없잖아. 그러니까 what을 쓴 거야. which를 안 쓰고. 어, 그러니까 요 뒤만 봐서는 명사니까 뭐 which 같은 거 써도 상관이 없었겠지. 하지만 여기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뭐 쓴 겁니까? what을 쓴 겁니다. 조심해야 돼. 자, 그리고 because 반드시 of라고 써야 돼. 여기다가 because라고 쓰면 된다, 안 된다?
아니다.
because랑 because of의 차이가 뭐가 있니?
Because of는 완전하지 않은 문장.
자, 뒤 문이 꽉 다, 다, 다 꼈니? 다 닫아라. 시끄러우니까.
Because는 완전한 문장이고 because of는 문장이 아니다.
그렇지. because는 뒤에 문장이 와야 돼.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because of가 나오면 얘는 일종 그냥 전치사라 그랬잖아. 전치사니까 뒤에 뭐가 오는 거야?
그런
자, 요거 말 잘, 말귀 잘 들어야 돼. 왜냐하면 지금 요게 바로 보면 어? 선생님 여기 주어 동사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because가 맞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아니라고요. 왜냐하면 이 전치사 of의 목적어로 뭘 쓴 거야? what 절을 쓴 거야.
와
우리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명사.
명사, 명사구, 명사, 절이거든요. 전치사의 목적어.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 있는 명사에 해당하는 거는 전부 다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 전치사의 목적어란 명칭을 쓴단 말이야. 그래서 이 전치사의 목적, what절, 그죠? 요게 what절 자체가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기 때문에 자, 심리학자들이 언급하는 것, 인지 부조화로서 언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리고 요 문장 중요해. because 안 되고요. 반드시 of를 써야 되고 그다음 what절 쓴 것까지는 같이 다 봐줘야 됩니다. what을 쓴 거야. 다른 거 쓰면 돼, 안 돼? 안 돼. which 같은 거 쓰면 안 돼. 전치사 그 선행사 없기 때문에 안 되고요. 전치사의 목적어로 what절을 쓴 거라는 거 하나 알아두세요.
조심해야 돼. 주동이 나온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음. 자, 우리는 원해요. 자, 우리 액션, 우리 행동과 our thought, 우리의 생각이 to be in harmony. 조화롭기를 원합니다. 그치? 음. 행동하는 거랑, 그치? 행동하는 거랑 생각이 같이 일치해야 돼. 내가 얘가 좋아? 어, 그럼 얘를, 얘 좋은 표시를 내도잖아. 근데 내가 얘를 싫어해야 된단 말이야. 어, 얘 나쁜 놈이란 말이야. 근데 뭐야? 나쁜 놈인데, 어, 너무 막 좋아. 그럼 뭐야? 이게 뭐가 생긴다고요? 인지 부조화가 생기는 거야. 생각과 행동이 따로 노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싫어해야 되네. 싫어할 수가 없어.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우리는 뭐야? 우리는 머리, 우리 뇌는 어떻게 하기를 원한다고? 우리의 여기를 봐. 우리의 뭐야? 행동과 우리의 생각이 조화롭기를 원한다고요. 자, 그래서 여기가 want 목적어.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쓴 거야? to 동사 원형을 쓴 거야. 이것도 봐둬야 돼. 목적격 보어자리에 to 동사 원형 쓴 거야. 자, 그리고 우리가 할 때, 무언가를 할 때, 자, 무언가인데, we do not like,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무언가를 할 때, 이제 바로 뭐야? 그 균형이 is broken. broken 어떻게 된 거야? 균형이, 어, 깨집니다. 이런 얘기죠. 어, 균형이, 어, 깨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어, 요것도 자, 잘 봐둬야 돼. 지금 이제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걸 무언가를 할 때 균형이 깨지는 게 바로 이것도 뭐, 이, 이게 인지 부조화잖아. 그치? 머리와 마음이 따로 노는 거니까. 자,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느낍니까? unhappy하게 느낀다면. 그래서 우리가 좀 기분이 안 좋게, 뭐 불행하게 느껴진답니다. 여기도 잠깐 보면, 자, 이 자리 무슨 자리니? 주격 보어 자리지? 요것도 밑줄 칠게. 자, 깨어지고, 그리고 우리는 불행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자, 여기다가 unhappily 라고 쓰면은 되죠? 맑게 못 알아들었니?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금방 해석을 어떻게 써? 부, 행복하, 불행하게 느낀다 해서 ly 붙이면 굉장히 자연스럽잖아. y를 ly로. 그치? 근데 이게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표시 꼭 해야 돼.
안 돼요.
X 표시야. 이거 된다가 아닙니다. 음. 자, 그래서 만약에 conflict, 갈등이 있다면 뭐 사이에? 우리의 생각과 행동 사이에. 그치? 어, 마음과 행동 사이에 갈등이 있다면 이게 인지 부조화라 그랬어. 그러면 우리는 자, 그 어느 하나를 바꿀, 변화시킬 겁니다.
뭐 하기 위해서? 갈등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다시 자, 요 문장 중요합니다. 자, 어, 여기도 이제 conflict가 갈등인데 하나의 갈등이 있어. 그쵸? 뭐와 뭐 사이라고요, 아까? 생각과 행동 사이에. 그치? 어, 마음과 행동 사이에 갈등이 있다면 우리는 우리는 자, 바꿀 건데 one or the other이야. 그치? 음. 둘 중 어느 하나를 바꿀 것입니다. relieve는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야. 갈등을 뭐해? 완화, 어, 해결 또는 완화시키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one the other 이제 어, 왜 one the other 쓴 건지 알겠지? 우리가 두 개 있을 때는 하나는 또는 다른 하나는 이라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one the other를 쓴 거야. 음. 두 개뿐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another 쓰면 어때?
안 돼요.
안 돼요. 그치? 어, 왜냐면 두 개뿐이 안 나왔어. thought랑 action이잖아. 그치? 음. 이게 인지 부조화의 정의야. 요 부분이. 그러니까 생각과 행동이 갈등이 있는 게 바로, 바로 뭐라고요? 인지 부조화의 정의야. 음. 자, 그러면 after lending Franklin the land. 자, 프랭클린에게 그 책을 빌려준 후에 프랭클린의 적은요, experience, 경험을 한 거야. 인지 부조화를 경험한 거야. 왜 인지 부조화야? 어? 내가 얘 싫어하는 애인데 뭐야? 친절한 행위를 베풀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야? 지금 인지 부조화를 경험을 한 거야. 자, 그리고 요 after lending이라는 게 lend, lend가 뭐야?
빌려주다.
빌려주는 거야. 빌려주는 거니까 원래 얘도 얘랑 똑같아. after 주어 동사 he lent 이렇게 써도 되지. 요걸 줄여서 접속사는 적어주고 주어는 얘랑 같으니까 생략, 동원에 ing.
생략. 아이엔지.
그래서 lending이 된 거야. 어, 그래서 그 책을 빌려준 후에 이거랑 착각하면 안 된다. borrow. 이건 빌리다야. 어? 빌리다. 요거는 lend는 빌려주는 거야. 어. 빌려준 거 프랭클린이 적이 빌려준 거다. 그치? 어, 빌려준 후에 인지 부조화라는 걸 경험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다시 보면 자, 인지 부조화라는 것은 어떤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떠한 상황이라고요? 너의 사고와 행동이 out of harmony, out of harmony 좀 알고 있어야 돼. 부, 조화롭지 못한 거야. Be in harmony는 조화로운 거고 out of가 들어가면 조화롭지 못한 걸 얘기를 합니다. 자, 됐습니까?
네.
아, 선생님 요거, 요거 해서 빼먹었구나. 이거 나중에 다시 해야 되겠네. 자, 그 다음에 he felt troubled. 자, 그는 그래서 약간 트러블을 느꼈대. 어, 약간 좀 이제 곤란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뭐 때문에? 그가 was doing something nice. 좋은 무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해서 he dislike 그를
좋아하지 않는.
싫어하는.
어, 그를 싫어하는, 그가 싫어하는 이제 그라는 건 적이죠. 적이 싫어하는 누군가. 이 누군가 누구야?
이 someone은 누구야?
저,
프랭클린을 얘기를 하는 거지.
네.
가리키는 대상이 누군지도 알고 있어야 돼. 자, 요것도 중요합니다. 주격 보어니까 troubled입니다. ing 쓰면 안 되고요. 그가 트러블을 느낀 거야. 곤란함을 느낀 거지 좀. 어, 고통을 느낀 거야. ed야. 자, 여기는 because야. 여기는 because of 쓰면 안 되지. 뒤에 뭐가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가 바로 붙어서 나왔기 때문에. 그쵸? 자, 무언가. 그 다음에 무언가 어떤 무언가야? 좋은 무언가. 얘도 마찬가지야. nice 이렇게 순서를 우리말로 해석하면 좋은 무언가가 굉장히 자연스럽지? 근데 영어는 이렇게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어, 그러니까 thing으로 끝나는 말일 땐 형용사가 반드시 어디 온다?
뒤에.
뒤에 온다. 이렇게. 음. 뒤에 온다. 자, 그 다음에 누군가인데 여기는 이제 뭐가 생략이 됐습니까? 자, who나 whom이 생략이 된지 당연히, 그치? 어, 뭐 됐어도 상관없겠죠, 여기. 어, 다 됩니다. 자, 그가 싫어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친절한 뭔가를 했기 때문에 좀 곤란했대. 됐어요? 어, 여기 목적어 자리에 비어 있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지금 생략이 된 겁니다. 자, 누가 누군지도 알고 있어야 돼. 자, feeling anxious, unhappy, anxious. 어, 좀, 어, 약간, 어, 걱정스럽고, 좀, 그쵸, 근심이 되고, unhappy, 불행함을 느끼면서, 느끼면서, 자, 그는요, had to find, had to는 뭐야? 해야만 했습니다. 찾아야만 했어. 어떤 방식, 어떤 방식이야? resolve가 뭐니?
해결할.
해결할, 그치. 그의 감정들을 해결할 방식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기분이 나빴던 거야. 내가, 아니, 얘를 싫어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친절한 행위를 바, 베, 베푼 거야. 바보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겠지. 자, 얘도 마찬가지야. 문장의 맨 앞에 뭐로 시작이 되니? 또 ing. 그쵸? 그럼 원래 문장이 뭐야? as 접속사 쓸게. 그 다음에 he, he. 그 다음 뭐야? felt. 그쵸? 그가 anxious, 그 다음에 unhappy를 느껴서 이렇게 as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돼. 그래서 간단하게 줄인 거잖아. 생략, 생략, 동원의 ing, feeling이라고 쓴 거야. 그러니까. 됐니? 음, 원래 문장 이거다.
네.
음.
불안한 느낌이에요.
자, 불안한, 걱정스러운 다 됩니다. 어, 불안한가, 그 다음에 어, 부, 저 행복하지 못, 기분이 안 좋은 걸 느껴서, 느껴서, 느꼈기 때문에 그는 어떤 방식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어떤 방식? 해결할 방식이야. To resolve야. 그의 감정들을 해결할 방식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easiest way. 자, 이거 중요하죠? 자, 거기에 뭐야 이거? 가장 쉬운 방식이야. For him. 그가 그것을 하는 가장 쉬운 방식은 바꾸는 거야. 그가 생각하는 방법을, 프랭클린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법을 바꾸는 것뿐이 없대. 그럼 뭐야, 이제 싫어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좋아해야 되잖아. 그래야 인지 부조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잖아. 어. 자, 이 문장 제일 중요하고요. 자, 이 문장 다시. 자, 이 문장이 주어 동사 찾아.
주어 얘기해봐. 주어. 주어.
저, 저, 그 두 번이라 해야 되나? 저거에서요?
여기 빨간 거야. 주어.
어,
주어.
Him
어?
The that God the easy
Easiest.
way
어, 이게 주어지. 그래. 어디서 주어를 찾는 거야? 동사는?
was
was
그래. 이게 중요한 거야. 지금 여기서. 왜냐하면 이게 좀 복잡해서 that절이, that절이 아니거든. 이거 that절로 볼까봐 얘기한 거야. 여기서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봐봐. 자, 다시 해볼게. 가장 쉬운 방식이야. 근데 for him 해석 어떻게 해, 선생님이? 그가. 그러니까 얘는 그냥 to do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잖아. 이거는 그냥. 그래서 가장 쉬운 방식인데 그가라고 해석해야 돼. 의미상의 주어야, 너희도. 그가 to do. 그것을 하는. 그것은 그냥 대명사. 그것이 뭐야? 그것이 가리키는 말 뭐야?
그 고민이라요.
문제, 그 감정을 해결하는 거 알고 있어야 돼. 감정을 해결하는 가장 쉬운 방식이잖아. 뭔 얘기 알겠어? 조심해야 돼. 이거 이거 가리키는 말이야. 쓰라 그래. 요거 쓸 수 알아야 돼. 그의 감정을 해결하는 거야. 이 that이 가리키는 말은. 그것을 그가 해결하는 가장 쉬운 방식, 그거, 그것을 하는 가장 쉬운 방식이 바로 뭐다? 바꾸는 것입니다야. 주격 보어야. 뭐를 바꾸는 거야? 그가 생각하는 방식을 뭐에 대해서?
프랭클린.
프랭클린에 대해서 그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어, 이 how는 change 뒤에 나오는 change의 목적어로 쓰인 겁니다. 뭐하는 방법. 됐습니까?
네.
해석 됐어? 어, 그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어. 자, 그는 또 누구죠? 프랭클린의 enemy, 적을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자, he justified. 그는 doing, 아, 정당화시켰는데 doing the favor. 호의를 베푸는 것을 정당화시켰습니다. Telling himself, 말함으로써 그에게 뭐라고? 프랭클린이 was not a bad person. 아, 그리 나쁜 사람은 아닐 거야 라고 결국에. 그리고 또 convinced, 확신시켰는데 자, 그 스스로에게 he actually liked Franklin. 그가 실제로는 프랭클린을 좋아한다 라고 설, 납득을 시켰다고요. 설명 나 됐지, 그치? 어. 그러니까 부조화가 일어나지 않아야 되니까 어, 나 원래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친절한 행위를 베푼 거야. 이렇게 된 거라고. 음. 자, 다시 해볼게. 그는 justified가 뭐라 그랬어? 어,
정당한
정당화시키다.
정당화시켰습니다. 자, 뭐를요? doing이야. 호의를 베푸는 것을. 자, 뭐 함으로써? by 다음에 ing 나오면 뭐 함으로써 한 방식을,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여기도 telling 뒤에게을 구조 나왔지.
말하는
자, that절을 말함으로써 그 자신에게 접속사의 that입니다. 프랭클린이 그리 나쁜 사람은 아닐 거다라고 그 스스로에게 말하면서 after all은 결국에. 그리고 자, 여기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여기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요것도 마찬가지야. 자, 에게 을 구조인데 그 스스로에게 that절이라고 뭐야? convince는 납득시키다, 확신시키다 이런 뜻이야. 어, 확신시켰습니다. 이렇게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된 겁니다. 조심해야, 특히 and 뒤에 이런 게 조심해야 되는 게 앞에 동사처럼 생긴 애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 뭐 ing 같은 거 붙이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이 convince는 뭐랑 연결된 거니까 요 동사랑 연결된 거니까 반드시 과거형 동사로 써야 돼. 어? 어. 자, 요거 접속사 that입니다. 어, 그는 실제로 프랭클린을 좋아한다라는 것을 이제 확신시켰습니다. 이렇게. 자, 됐어요? 자, 그 다음 문장 졸리는 사람 안 졸리니? 졸리지?
안 졸려요.
민서야. 안 졸려요?
저, 저 진짜 완전 말짱한 상태입니다.
어. 아, 그래 시켜보려고 그랬더니. 소연이 졸려?
진짜.
<laughs> 민영이 졸리지?
예?
뭔데요? 뭐 시키실
아니요.
이거, 이거, 너가,
건데요?
어떤 거요?
이거, 이 문제 해석해보라고.
Is there
이더로
해볼래?
or
자, is there someone? 어, 누군가 있어요?
더 좋은 관계를 가지고 싶어하는,
지금 누군가 있어요? 자, 누군가.
너가 더 좋은 관계를 가지고 싶어하는.
그렇지. Would like to have a better relationship이야. 그러니까 더 좋은 관계를 어, 맺고 싶어하는 그러한 누군가가 있나요? 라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선생님이 요거 한 거랑 똑같은데 얘도 마찬가지야. 이 지금 아, 여기가 아니구나. 자, 여기 보면 with whom이라고 나와 있잖아. 원래 would like to는 뭐뭐 하고 싶다는 뜻이고 would like to 동사 원형이고 더 좋은 관계를 가지고 싶은 그러한 누군가가 있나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야. with를 여기다 써도 상관 없어요. 아까 여기 for 쓴 것처럼 똑같아. 음. 자, 뒤로 써도 상관없고요. 뒤로 쓸 때는 여기다 who를 써도 되는 거고 that 써도 되는 거고. 그죠? 뒤에 있을 경우에. 자, try asking that person. 자, 물어보려고 한번 해보래. 그 사람에게, 어, 그, 그 사람에게, 어, 작은 호의를 요청하려고 한번 해보세요. 뭐와 같은 너에게, 어, 빌려줘. Pencil 빌려줘. 아니면 좀 봐줄래? 너의 가방을 while you go to the restroom. 화장실에 가는 동안. 자, 다시 보세요. 자, 요것도 중요해. Try ing지. 우리가 보통 try 다음에 이제 try 다음에 to동사 원형 많이 쓰잖아. 자, 근데 여기는 to동사 원형 안 쓰고 뭐 썼어?
I N
ing 썼어. Try 다음에 ing 쓸 때는 약간 이 사람이 어떤 의도로 얘기를 하는 거야. 야, 한번 좀 시도해봐. 근데 to동사 원형은 꾸준히 노력하라는 얘기야. 그치? 그러니까 약간 어감이 다른 거야. 야, 한번 해볼래? 그 사람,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그 사람 어떤 사람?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프랭클린.
아니야, 아니야.
아, 그 누군가와 더 좋은 관계.
그렇지. 위에 있는 문장 요거잖아. 더 좋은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그 사람한테 자, 한번 요청해 보라고. 뭐에 대해서? 작은 호의를 한번 요청해 보라고요. 이해됐어? 요게 ask A for B야. 요거 알아? ask A for B. A에게 B를 요청하다. 이렇게 나오면 여기 for 나왔죠? A에게 B를 요청하다. 작은 호의를 한번 요청해 보려고 한번 해봐. 한번 좀 해봐. 이렇게. 됐어? 자, 뭐와 같은 lending. such as는 일종의 전치사 같은 거기 때문에 such as는 자, 뒤에 뭐 썼습니까? ing를 썼어. 전치사 뒤에 ing 나오는 거 맞죠? 어, 너에게 pencil을 빌려달라라는 거와 같은. 야, 연필 좀 빌려줄래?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자, watching이 어디에 걸린 거야? 그래서 왜 갑자기 ing 나왔어? 어디에 연결된 거야?
음?
요거랑 요거랑 연결된 거야. ing 중요하다 얘기 더.
저 뭘 가지고요?
예?
예?
ing, ing.
예.
어, 그러니까 ing 쓰는 거. 왜냐하면 such as 뒤에 바로 나온 ing는 such as가 전치사적으로 쓰였기 때문에 여기 ing 나오는 거 알겠는데 여기 밑줄 쳐놓으면 잘 모를 수 있다고요. 응? 그래서 요, 어, 요 ing는 어디랑 연결된 거야?
어,
얘랑 같이 어, 같이 lending watching이라고.
Watching.
그러니까 다른 형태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동명사라고요.
저 or여가지고 뭐 앞뒤에 똑같은 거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아, 이게 접속사니까 당연히 얘랑 얘랑 연결한 거지.
알죠?
응, 응. 자, 어. 항상 접, 접속사 뒤에 있는 이 그 동사의 꼴이 중요하다고요. 그쵸? ing인지 to동사 원형인지 어, 중요하다고. 자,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뒤에 주동이 나왔기 때문에 while 써야 되고 여기다가 during 쓰면은 during 동안이야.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얘도 마찬가지야. 아까 이거랑 똑같아. because는 문장이 오고 because of는 뒤에 명사 절이 오는 거잖아. 근데 여기도 뒤에 주동이 왔기 때문에 뜻은 같지만 접속사인 while이 와야 돼. 자, 그리고 나서 자, 한번 보래. 뭐를요? 그들의 감정. 어떤 감정? 그들, 너에 대한 그들의 감정이 바뀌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라고 했어. 자, 명령문입니다. 이거는 명령문이니까 주어가 없는 거고요. they는 부사니까 필요 없고요. 자, if는 여기서 뭐로 쓰였어? If는 뭐로 쓰였어? 뭐뭐인지를 만약에 아니야. 우리가 선생님 if가 보통 너희가 고일 때는 두 가지 뜻이 나온다 그랬잖아. 하나는 뭐야?
만약에
만약에
어, 만약에 뭐뭐 한다면 하나는 또, 또 하나는 뭐뭐인지를 목적어로 쓰니까.
뭐인지 아닌지
그렇지. 그래서 얘는 see의 목적어로 쓰, 쓰였을 때는 뭘로 바꿔도 가능하다고요? whether로 바꿔도 가능하다고요.
whether
그렇죠? If가 만약에 뜻을 때는 이거 쓸 수 없는데 여기서는 뭐뭐인지를 할 때는 if, whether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감정, 너에 대한 그들의 감정들이 그렇죠? 어, 바뀌는지를 한번 살펴보래. 자, 여기도 요것도 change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 이제 change 이렇게 s 같은 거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야. 주어가 뭐가 주어야, 여기서? 주어가 뭐가 주어야? 이 change의 주어. change의 주어는 뭐가 주어야? change의 주어.
Their
그쵸. 여기 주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아니야. 그러니까 동사 뒤에 뭐 붙인 거야?
I I
아니
어, 아니, 아니. S 붙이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요거, 요거, 어. 아, 그러니까 요게, 이게 이제 주어가 복수형이잖아. 그러니까 안 된다는 얘기. 이거 안 된다고요. 복수형 동사 쓰는 게 당연하잖아. 그러니까 착각하지 말라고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래서 가능성은 바로 that절인데 그들이 그럴 가능성이 있답니다. 바뀔 가능성이 있다고요. that이 생략된 거야. 어, that절. That they will change. change 생략. That도 생략. change도 생략. 어, 바뀔 것 같습니다. The chance that절은 뭐뭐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뜻입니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말. 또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말 뭐야? 아, that이 아니고 they, they, they.
내
마지막 문장이 they. They가 가리키는 말이 뭐야?
그 프랭클린이랑 그 조수 조수?
그렇게 하면 틀리는 거야, 이제.
네.
그러니까 they가 영어에서는 대명사가 뭘 가리키는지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되잖아.
나의 적들,
자, 그것들이 바뀔 거다. that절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
나의 적들, 나랑 사이가 안 좋은 애들.
여기서 문장, 앞 문장에서 있는 거야. 앞 문장.
감정들?
그렇지. Their feelings.
그들의 감정들?
오케이. 어. 이게 이제 전체로 쓴다 요거지. 너를, 너의, 너를 향한 그들의 감정들이. 어, 너를 향한 그들의 감정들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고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어, 가리키는 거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자, 됐습니까? 자, 근데 아까 요거 요거 안 했는데 요거 잠깐 보세요. 아까 여기 너무 그냥 넘어간 것 같은데 여기 아까 what because of 이 문장 중요하다 그랬잖아. 원래는 이 문장 because of 다음에 원래 이거야. The thing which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이게 이렇게 이제 여기가 이제 psychologist refer to 이렇게 뒤에 문장이 주어 동사가 나오잖아. 그럼 원래는 이렇게 해서 얘를 꾸며주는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이 what이라는 건 the thing which를 합쳐진 거, 한, 더 간단하게 쓴 거잖아. 어, 그러니까 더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쓰다 보니까 어, 얘랑 얘랑 그냥 간단하게 what이라고 쓰면 되겠네 라고 해서 쓴 것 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좀 더 명확하게 because of 다음에 바로 뭐가 나온 거야. 이렇게 명사가 나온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어차피 얘네들은 뭐니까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말이니까. 어, 근데 이제 요거만 딱 보면 어, 주동 나온 거 아니에요? because 아니에요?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이거. 반드시 because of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얘는 얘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에 명사가 나와야 되거든요. 어, 근데 요 the thing which를 그냥 한꺼번에 뭐로 쓴 거야? what으로 쓴 거, 쓴, 쓴 거니까, 그치? 이렇게 주동이 나올 수가 있는 거지. 자, 요거는 헷갈리지 않게 요거 하나 적어 두시기 바랍니다. 어, 헷갈리지 않게. 요거 하나 적어둬요. 똑같은 거. 어.
됐습니까? 자, 질문 있으면 질문.
네.
질문 없어요? 질문 없어?
뭔가 해야.
자, 안 됐어. 여기까지. 자, 저 필기 다 했어. 필기, 필기 다 하시고.
네.
음. 자, 가서 단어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해석해서 요거 내고 가는 거야, 요거는. 음.
네.
자, 그거 선생님 주고, 너 가서 해석하고 선생님 틀린 고쳐서 줄게.
네, 감사합니다.
근데 아까 저기 민서야, 여기가 어기가 알았다. 그 사실, 어떤 사실을 알았다는 거지?
아, 그 앞에 어떤 그런 것들이요. 뭐 자기 자신을 아니, 사랑해야 된다.
괴롭혔다? 아, 자기 자신 사랑해야 한다.
아니, 자기 자신, 자기는 자신의 편이 되어줘야 돼.
음, 이거 녹음을.